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당분간 개각은 없다고 밝힌 내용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언론인 또 장관, 대학 총장 등을 지낸 한국사회 원로인 김진현 전 과기처 장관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윤 대통령에게 역대 대통령 중에는 이승만과 박정희를, 역사인물 가운데는 안중근 의사를 모델로 삼아서 국민 감동 정치를 펼쳐야 한다면서 이것이 윤 대통령의 승부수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 3일 당분간 개각은 없다고 밝힌 내용입니다. 윤 대통령은 각 부처 장관들에게 당분간 개각은 없으니 업무에 집중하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 3일 국무회의 마무리 발언에서 최근 일각에서 나돌고 있는 개각설과 관련해 괜한 소문에 흔들리지 말라면서 장관들에게 교체될지 모른다는 말이 돌면 공무원들도 흔들린다. 그런 일은 없으니까 새 업무 준비에 집중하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국무회의에 참석한 복수의 참석자들이 전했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정치권과 관가 일각에선 윤 대통령이 집권 2년차인 2023년에 들어가서 일부 부처 장관에 대한 개각을 검토할 것이라는 말이 나돌면서 소위 교체 대상 장관 이름도 일부 거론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관가가 약간씩 흔들릴 조짐을 보이자 윤 대통령이 당분간 개각은 없으니까 개각 관련해서 장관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맡은 업무에 집중하라고 메시지를 보낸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올해 초 조선일보와의 신년 인터뷰에서도 개각 가능성에 대해서 현재 함께 일하고 있는 내각이나 참모들이 현재 내가 일을 해나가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면서 개각에 대해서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대통령실 관계자는 윤 대통령은 정치적 국면 전환을 위한 인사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으로서 국정 운영을 해가는 것을 보면 처음보다 시간이 갈수록 상당히 안정적으로 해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가령 이상민 행안부 장관 같은 경우도 이태원 사고 이후 끊임없이 교체하라는 주장들이 일부 언론 이런 데서도 나돌고 심지어 여권 내에서도 그런 말이 나돌기도 했죠.
물론 이런 주장들에 대해 정통 자유우파 성향 지식인이나 언론인들은 윤 대통령이 그런 주장에 휘둘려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교체해버릴 경우에는 또 총리도 바꾸라면서 끊임없이 공격이 이어질 것이라면서 희생양 찾기와 같은 그런 식의 장관 교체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윤 대통령은 일각의 이상민 장관 교체 요구를 일축하고 충분히 사건의 진상 파악이 우선이다 이러면서 이상민 장관을 교체하지 않았죠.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 윤 대통령이 이상민 장관을 교체하지 않고 버텨줌으로써 오히려 좌익 세력들의 공세에 맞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 측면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권이나 언론계 일각의 하나마나한 그런 주장들, 괜히 자신들이 폼을 잡아보기 위해서 대통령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뭘 해라 뭘 해라 하면서 자신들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그런 식의 주장에 대해서는 크게 대통령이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어떤 부분에서 중심을 제대로 잡고, 물론 대통령이 어떤 경우에 국민들에게 사과해야 될 일이 있으면 사과해야죠. 그러나 사과를 위한 사과, 이벤트를 위한 이벤트, 이런 식으로 휘둘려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고 오히려 그럴수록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는 것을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봐왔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윤 대통령은 상당히 무게중심을 잡고 흔들기 위한 흔들기에는 잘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한국 사회 원로 중 한 분인 김진현 전 과기처 장관의 언론 인터뷰 내용이 눈에 들어오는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 인터뷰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동아일보 경제부장과 동아일보 논설주간을 지낸 언론인 출신이죠. 그리고 노태우 정부 때 과학기술처 장관으로 입각을 했고 이후 서울시립대 총장, 또 문화일보와 한국경제신문 대표이사 회장 등을 맡은 아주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가진 한국사회 원로입니다. 과거 동아일보에 오랫동안 칼럼을 쓰기도 해서 좀 연세가 드신 분 중에는 아마 김진현 과거 동아일보 논설주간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신 분들도 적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다양한 경험을 거쳤지만은 언론인으로서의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기자로서 칼럼니스트로서 살았던 시절이 삶의 황금시대였다, 이런 말을 종종 하는 분이기도 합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조선일보 송의달 에디터와의 인터뷰에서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에 관해서 자신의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상당히 길기 때문에 그 인터뷰를 모두 소개해드리기는 어렵고 그 인터뷰 중에서 핵심적인 중요한 내용 몇 부분들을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진현 장관은 인류가 직면한 세계적 위기 해결의 선구자가 되는 길과 역발전, 반근대화, 도착 현상의 증폭으로 국가가 해체 또는 소멸하는 패배자의 길, 이 두 가지 길이라는 분기점에 우리 대한민국이 서 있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럼 첫 번째 길을 갈 가능성, 즉 인류가 직면한 세계적 위기 해결의 선구자가 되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안타깝지만 현재로서는 그리 높지 않다. 보수 진보를 떠나 역대 정권들이 자강이라는 국가 목표를 망각하고 약화시켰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국민들의 국가의식, 자강의식까지 희박하고 왜곡됐다. 30년에 걸친 북핵 대응 실패, 중심 없는 대중 대일 외교, 만화 같은 문재인, 김정은 외교가 생생한 증거라고 밝혔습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이와 관련해 하나의 아주 대표적인 사례를 문재인 정부 때 사례로 들었습니다. 북한의 핵실험으로 미국 호놀룰루와 일본 도쿄가 방공대피 훈련을 했는데 직접 최대 피해 대상국인 한국의 김부겸 행자부 장관은 2017년 12월 정부가 나서면 위험을 조장하는 오해나 불안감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사례는 자강을 잊어버린 한국 지도층의 인식과 수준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해야 될 방향에 대해서 산업이 선진화하면 국가도 절로 선진화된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된다. 대한민국의 생존 명제는 자강, 그러니까 스스로 강해지는 거 말합니다. 자강이라는 근원과 기본으로 돌아가 자립, 자강, 자성을 국가 목표로 삼아야 한다. 여기 자성은 스스로 자의 이룰 성을 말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이후 이런 국가 목표를 내걸고 추진한 대통령은 한 명도 없었다. 그러니까 한국 현대사에서 이 자립, 자강, 자성을 국가 목표로 삼았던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이 마지막이었고 그 이후의 대통령 중에는 그런 대통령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이들은 이승만과 박정희 두 분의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언덕에 기대서 낭만적인 대북 평화 접근과 미국 의존증에 빠져왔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또 흥망성쇠의 시발점이자 출발점인 정치가 달라져야 한다면서 새로운 정치, 즉 K정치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첫걸음이다. 국민들에게 이게 내 나라이고 내가 헌신, 희생해야 한다는 자발성을 촉발하는 본원적 정치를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낭만과 절망을 호소하는 미래세대, MZ세대에 희망과 기회를 줄 수 있는 정치가 절실하다. 정치인이 외교안보, 경제, 과학기술, 교육, 노사, 사회구조에 대한 최소한의 기본 지식과 소양을 갖추고 국가기능을 종합 조정하는 진짜 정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그런 점에서 2023년 올해가 중요한 해라고 강조했습니다. 새해라는 전환점을 넘어서 한국 정치의 현재 최대 주역인 윤석열 대통령이 본론을, 즉 본실력을 보여야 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노조, 교육, 연금개혁, 대북관계, 경제 등에서 취임 첫 해인 2022년은 워밍업 시기였다. 윤 대통령의 언어는 때때로 훌륭했으나 실체와 세력 구축에서 국민들에게 안심을 주지 못하고 있다면서 2023년, 즉 올해 성공해야 4년 후인 2027년에 닥쳐올 복합 위기를 이겨낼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인터뷰어인 송의달 에디터가 왜 꼭 2027년이 그렇게 중요한가라고 묻자 김진현 전 장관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2027년은 한국의 대통령 선거와 중국의 시진핑 4연임 여부가 판가름나고 중국 인민해방군 창군 100주년이 되는 해다. 대만 통일을 못하면 시진핑은 정치적 생존 자체가 불가능하다. 2027년은 대만 침공과 한반도 전쟁이 동시에 벌어질 수 있는 중요한 해다. 여러분, 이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27년이라는 해는 중국의 대만 침공과 한반도 전쟁이 동시에 벌어질 수 있는 중요한 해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이 강조합니다. 윤 대통령이 리더십 확보에 성공하지 못하면 북한의 김정은은 굳이 핵을 쓰지 않고도 정치 공작만으로도 2027년 대선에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확신할 것이다 라면서 그런 점에서 올해 2023년은 내년에 2024년 총선은 물론 2027년 대한민국과 세계의 명운을 좌우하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멸사봉공, 즉 살을 없애고 헌신하는 자세를 더 확실하게 해야 한다. 2022년 윤 대통령에게서는 틈틈이 사인의 냄새가 났다. 즉 개인 사자 사람인자 사인의 냄새가 났다.
확연히 이걸 뛰어넘어야 한다. 윤 대통령은 다르다. 사심 없이 불철주야 국민 위에 정성 다하는 그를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이 국민들 사이에 퍼질 정도가 돼야 한다. 이러면서 다음과 같은 중요한 조언을 합니다. 윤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 중에는 이승만과 박정희를, 역사인물 가운데는 안중근 의사를 모델로 삼아 국민 감동 정치를 펼쳐야 한다. 이것이 윤 대통령의 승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김진현 전 장관은 또 현재 국내외적으로 큰 위기이며 잘못하면 망할 수 있다는 걸 우리 국민들도 잘 알고 있다. 많은 국민들은 협조하고 이해할 준비가 돼 있다면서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정사를 통틀어 민간인 대통령 가운데 유일한 비정치인 출신이다라면서 그에게는 잘할 수 있는 자질이 충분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또 1930년대 40년대생도 많이 고생했지만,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죠. 우리의 청년 후대들은 그 이상으로 지구적, 문명사적 불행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면서 그런 불행을 줄일 수 있도록 봉사하고 헌신하는 방법을 고민해 실천했으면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의 근대화 선진화 과정에서 좌우 어느 쪽에 있었던 정치, 기업, 노동, 언론, 문화 등 각 분야의 주류로 활동했던 인사들이 진실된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를 뛰어넘는 참여와 반성운동을 제안하고 싶다면서 이런 움직임이 불붙어 시민원로회의 같은 것으로 발전하면 증오와 분노, 분열의 정치를 극복하고 정치 선진화를 이끌어내는 작은 불빛이 될 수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인터뷰는 언론인 출신이기도 하고 전직 장관, 대학 총장도 지낸 김진현 전 과기처 장관이 조선일보 송의달 에디터와의 신년 인터뷰에서 밝힌 주요 내용입니다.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아마 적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